로아, 안녕하세요. 로운하우스의 로운엄마입니다. 여기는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부천신축아파트 촬영 왔고요. 여기 아파트는 38평 대형 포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큰 집 찾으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위치는 1호선 역곡역과 도보 10분 걸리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출퇴근 용이하겠고요. 괴안동에 위치되어 있어서 평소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역곡에는 다양한 상권과 홈플러스, 재래시장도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주변에 수목원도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여기 아파트 현장 주변으로 초중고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같이 출발하시죠. 네, 먼저 현관입니다. 현관 크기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유모차나 자전거 들어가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. 신발장은 문 4칸으로 잘 나와 있고 아래 띄움 시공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옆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한 짝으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우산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제 내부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중문은 불투명한 골드톤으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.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은 바로 왼쪽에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은 그레인 타일로 이쁘게 인테리어 잘 들어가 있고요. 앞쪽에 보시면 변기와 세면대 공간 잘 분리되어 있고 위쪽에 중간 선반대와 거울 수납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 샤워부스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쪽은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물튀김 걱정도 덜하겠습니다. 수전은 해바라기 수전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바로 옆쪽으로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 대형 사이즈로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소파를 기역자로 놓으셔도 되고요. 옆쪽에 소파 자리는 실크 벽지로 잘 들어가 있고 이쪽만 보시면 5인용에서 6인용 정도 들어가는 소파 자리로 되어 있고요. 테이블 넣으셔도 여분 공간 잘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소파를 놓고 옆쪽으로 창문을 바라보게 책상 놓으시면 서재로 쓰시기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옆쪽에 아트 월 자리는 베이지 타일을 가로로 잘 넣어주셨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 주는 것 같습니다. 위쪽으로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. 크고 밝은 메인 등과 간접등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위쪽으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앞쪽에 창문도 크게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. view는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힘 없는 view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거실 공간 옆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대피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. 여기도 크기가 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우리 가족의 보이고 싶지 않던 짐들 이곳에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쪽으로 보시면 열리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. 거실 공간 옆쪽으로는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
주방과 거실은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분리형 구조 찾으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앞쪽에는 조리대로도 쓸 수 있고 식탁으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 평소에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밑쪽으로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자리와 밥솥 자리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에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는 아직 설치는 되어 있지 않지만 원하시는 대로 가스레인지나 아니면은 인덕션 넣어주신다고 하니까 잘 선택하셔서 넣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위쪽에 대용량 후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옆쪽으로는 싱크대 자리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싱크대 자리 위쪽으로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의 환기 걱정, 요리 냄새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. 여분 조리대 공간이 곳곳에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불편함도 없으실 것 같고 소형 가전 넣으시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맨 바깥쪽으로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3종 들어가는 사이즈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상부장까지 잘 준비해 주셨습니다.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는 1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. 살펴보겠습니다. 네, 1번 방입니다. 1번 방 사이즈도 잘 나와 있고요. 여기는 방이 4개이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많지 않으신다면 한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시스템장 설치하셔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요. 옆쪽에 보시면 베란다도 나가실 수 있으십니다. 베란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. 네, 1번 방에서 나와본 베란다 공간인데요. 여기 실외기는 입주하시면 밖으로 빼주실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실외기 밖으로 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맨 안쪽으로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고요. 위쪽으로 보시면은 환기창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. 1번 방에서 나오시게 되면은 맞은편으로 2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. 2번 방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2번 방 크기는 아까 1번 방보다 조금 더 잘 나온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방 크기로 되어 있고요. 2번 방은 창문이 옆쪽에 하나, 안쪽에 하나 되어 있기 때문에 양창 효과까지 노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2번 방 사이즈는 붙박이 장과 1인용 침대, 책상 수납장이 들어가는 크기로 잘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요. 2번 방에서도 베란다 나가보겠습니다. 네, 2번 방에서 나와본 베란다 공간입니다. 여기에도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여기가 베란다 공간이 더 잘 나왔기 때문에 메인 베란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아니면 2번 방의 연장으로 여기다가 옷이나 짐 정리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옆쪽으로 키 큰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환기 걱정이나 2번 방의 환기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. 2번 방 나오시게 되셔서 거실 공간 지나치게 되면은 옆쪽으로 3번 방과 안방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 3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네, 3번 방입니다. 방들 중에 3번 방이 제일 크게 나와 있어서 짐이 많으신 성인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옷이 많으신 성인 자녀분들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붙박이장 설치 가능하고요. 1인용 침대와 책상, 수납장 들어가는 크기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옆쪽에 보시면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3번 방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요. 환기창 반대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한 짝짜리 붙박이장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곳에 평소에 자주 입으시는 옷들 정리하시거나 아니면 가방, 짐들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3번 방 나와서 맞은편으로 안방 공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수납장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수납장 놓으셔서 평소에 짐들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제 맞은편으로 안방 공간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안방입니다. 안방은 안방답게 사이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. 부부침대와 파우더룸 들어가는 크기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안방 공간은 아까 1번 방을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조금 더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침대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부부 욕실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. 부부 욕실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부부 욕실입니다. 여기는 부부 욕실 크기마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출퇴근 바쁘게 하시는 분들 샤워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요. 변기와 세면대 공간 잘 분리되어 있고 거울과 서랍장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샤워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샤워 칸막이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도 덜 하시겠습니다. 스텐으로 해바라기 수정 깔끔하게 잘 들어간 부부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같이 살펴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여기는 일단 38평 대형 포룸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큰 집 찾으시는 분들이나 다자녀 키우시는 분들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실 만한 아파트 현장이었던 것 같고요. 도보 10분 걸리는 1호선 역곡역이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1호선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나 괴안동에 위치되어 있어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았을 아파트였던 것 같습니다. 현재 잔여 세대가 몇 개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집이 마음에 드시면 하루라도 빨리 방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